함께 성장하는 채널 써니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모든 사람에게는 자신만의 성공의 물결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처음에는 약간의 행운이 찾아오다가 그 뒤에 예상치 못했던 인생의 크나큰 행운이 물밀듯 덮쳐오는 것을 말합니다. 그것은 마치 금맥을 발견하고 그 금맥을 따라가는 것과 같습니다. 이 성공의 물결을 타기 위해서 알아야 할 개념이 몇 가지 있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소개해드렸는데 짧게 말하자면 사람의 생각은 에너지이고 여러 사람이 같은 생각을 하면 같은 에너지가 모여서 에너지체를 만듭니다. 그것을 펜듈럼이라고 하는데 펜듈럼은 이 생각 에너지를 먹고 삽니다. 그러니까 아무도 그것에 대해 생각하지 않으면 펜듈럼은 죽습니다. 그래서 펜듈럼은 우리가 계속 좋든 싫든 생각하게 만들어서 생명을 유지합니다. 잘 이해가 안 가신다면 재생 목록에 바딤 젤란드 영상을 보고 오시면 훨씬 이해가 잘 될 겁니다. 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 이 성공의 물결을 탈 수 있는지 함께 알아봅시다. 우리의 생각은 에너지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생각을 하면 그와 관련된 에너지가 방사되는 겁니다. 사방으로 뿜어져 나오는 거예요. 반대로 외부에서 우리에게 에너지가 들어올 수도 있습니다. 누군가가 나에게 화를 내고 있다면 그 화 에너지가 나에게 들어와서 내 생각과 감정을 터치합니다. 그럼 나도 화가 나거나 겁이 납니다. 내 생각 에너지도 화 에너지가 돼서 또는 겁 에너지가 돼서 다시 또 밖으로 방사합니다. 그럼 이 에너지를 받은 누군가는 이 과정을 계속 되풀이하게 되겠죠? 화해나 미안한 에너지를 내뿜기 전까지는 말이죠. 우리는 언제나 자신이 방사하는 에너지에 상응하는 인생 트랙 위에 놓이게 된다는 것입니다. 부정적인 에너지를 허용하면, 받아들이면 우리의 삶 속에 불쾌한 일들이 일어납니다. 부정적인 에너지를 방사하면 그 에너지는 부메랑처럼 우리에게 되돌아오는데 그것도 아주 골칫거리가 돼서 돌아옵니다. 그럼 우리는 어떤 생각을 해야, 그러니까 어떤 에너지를 뿜어내고 받아들여야 우리가 원하는 성공의 물결을 탈 수 있을까요? 너무 쉽죠? 긍정적인 에너지입니다.
무엇이든 좋은 것, 기쁘고 고무적인 것을 보거나 읽거나 들으면 그것을 당장 자기 생각에다 들여놓고 행복을 느끼면 됩니다. 그런데 우린 이게 왜 잘 안 될까요? 어쩌면 이 영상을 보기 전에 수년 전부터 우린 이미 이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일상의 삶으로 다시 빠져들면서 망각해버립니다. 우리를 망각에 빠뜨리는 것이 바로 펜듈럼입니다. 펜듈럼을 자꾸 생각해야 펜듈럼은 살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마음속에 행복의 불꽃을 마치 축제처럼 지펴놓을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수시로 그 행복의 불꽃이 주는 느낌을 소중히 간직하고 모든 곳, 모든 것에서 행복의 손짓을 발견해내야 합니다. 혹시나 이 느낌을 놓친다 해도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마치 파도를 즐기는 서퍼들처럼 행복의 파도가 오면 올라타면 됩니다. 행복의 파도는 항상 존재합니다. 보고 느끼려 한다면 즉시 볼 수 있습니다. 성공의 물결도 이와 같습니다. 나쁜 소식에는 문을 닫고 좋은 소식에 마음을 여세요. 긍정적인 변화는 무엇이든 모두 인정하고 소중히 돌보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런 긍정적인 변화들이 성공의 물결에 앞서오는 전령입니다. 아무리 작은 것이라도 고무적인 소식을 들을 때마다 습관처럼 이내 잊어버리지 말고 그 소식을 음미하고 그것에 관해 이야기하고 그것을 추적하세요. 가능한 모든 각도에서 그것을 생각해 보세요. 그 안에서 기쁨을 얻고 그것에 대해 추측해 보고 그것이 긍정적으로 발전해 가기를 바라세요. 이렇게 하면 당신은 성공 물결의 주파수로 생각하게 되고 그 매개 변수에 동조됩니다. 그래서 결국 좋은 소식이 점점 더 많아질 것이고 당신의 삶은 더욱 행복해질 것입니다. 이것은 신비주의도 아니고 특정 관점도 아니고 현실입니다. 당신은 자기 생각이 지닌 매개 변수와 일치하는 인생 트랙으로 옮겨 다니고 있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사람은 삶 속에 원치 않은 사건이 일어날 때 그것을 적대시합니다. 우리가 원치 않은 사건이란 대개 원래 시나리오에 없는 사건입니다. 쉽게 말하면 내가 계획했던 일이 아니었던 사건 또는 내 생각에 안 좋은 사건들이 일어나면 그것을 적대시한다는 거죠. 그리고 이 반대의 경우도 성립합니다. 우리는 뭔가가 자신의 기대에 부합할 때만 그것이 성공적이라고 믿습니다. 하지만 계획과 반대되는 상황이 벌어져서 더 성공적이었던 경험이 분명 있을 겁니다. 자신의 계획과 맞지 않아서 혹은 단지 상상하지 못했던 것이라서 멋진 기회를 놓쳐버릴 수도 있다는 걸 기억하는 게 도움이 될 겁니다. 싫어하는 일을 어쩔 수 없이 하게 될 때 우리는 습관적으로 부정적인 반응을 보입니다. 우리 안에 이 부정적으로 반응하는 습관이 깊이 뿌리내리고 있어서 긍정적으로 반응한다는 것이 당장은 어려운 일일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는 불행한 일이 일어날 때마다 그것이 당신을 올가매려는 펜듈럼임을 기억하세요. 그것을 기억하는 순간 당신은 의식적으로 선택할 수 있게 됩니다. 아마 웃으면서 혼잣말을 할 것 같아요. 아, 펜듈럼 너였어? 이번에는 날 낚기가 쉽지 않을걸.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